영화 윤희에게의 첫 장면은 윤희와 딸 새봄이가 기차를 타고 오타루로 향하는 장면이죠. 바다와 설경이 펼쳐진 이런 풍경입니다. 지도에 갈 곳을 체크하고 오타루로 향합니다. 미나미 오타루역에 내리면 가장 먼저 여행객을 맞이하는 것은 오르골당입니다. 내부는 목조로 이루어진 삼 층 건물로 약 삼천 종 이상의 오르골과 다양한 캐릭터 상품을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르골당을 관람하고 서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온통 눈으로 뒤덮인 오타루는 동화 속 마을처럼, 암튼 제게는 비현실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루 종일 소복소복 내리는 눈도 너무 좋았습니다. 영화 속 준짱 고모가 주문처럼 외던 눈이 언제쯤 그치려나 하는 대사가 막상 와보니 길게는 거의 육 개월을 눈 속에서 지내야 하는 이곳 사람들에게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몸을 녹이려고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카페를 찾았습니다. 프렌치 프레스 방식으로 우려낸 에디오피아 원두의 따뜻한 커피 덕분에 추위가 녹습니다. 일찍이 에도 시대 초기부터 커피가 수입되기 시작한 일본은 긴 역사만큼이나 관련 산업도 상당히 발전해 있습니다. 영화 속 준짱과 윤희가 함께 걸었던 운하길도 걸어보았습니다. 근대 역사 건축물과 설경이 어우러진 오타루만의 느낌도 인상적입니다. 오타루는 바다와 접해 있어 신선한 해산물이 많이 있습니다. 끼니 때는 아니었지만 간단한 요기를 하고 오타루의 여정을 마쳤습니다. 지금 밖은 영하 십칠 도, 창문이 얼어 밖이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후라노 비에이 일 일 투어를 갑니다. 각양각색의 농장과 목장이 패치워크를 해놓은 듯이 펼쳐진 이곳이 겨울에는 설원 평야가 됩니다. 곳곳에 인상적인 나무 앞에서 사진을 찍는 것이 이 여행의 묘미입니다. 여기는 흰 수염 폭포입니다. 온천수와 흰 눈 그리고 고드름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흰수염 폭포 앞에서 일명 핸드론 샷도 찍어보고 기념사진을 남기기 매우 좋은 장소입니다. 맑은 날씨 덕분에 파란 하늘과 흰 눈이 어우러진 배경에서 인생샷도 찍었습니다. 여기는 탁신관 앞의 자작나무 숲입니다. 갤러리는 휴관이라 아쉽게도 관람하지 못했습니다. 또 놓칠 수 없는 크리스마스 나무 앞에서도 마지막으로 찰칵. 열두 시간의 일일 투어를 마치고 삿포로로 돌아와 호텔 앞 이자카야에서 늦은 저녁 식사로 하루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